그럼 이번에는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. 이 식의 형태를 이런 식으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해야 빠르게 바꿀 수 있는지 앞에서 배웠지? 그 방법을 써보도록 합시다. 우선 이 괄호 안의 값을 영으로 만드는 x의 값이 일이니까 그 일의 값을 계속해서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써야 된다고 했어. 자, 그럼 우선 이 식의 각 항의 계수들을 가져다 쓰고, 그리고 아까 얘기한 이 괄호 안을 영으로 만드는 x의 값으로 조립제법을 시작한다는 얘기야. 그래서 내려서 일을 쓰고 곱해서 일을 쓰고 더해서 마이너스 일을 쓰고 곱해서 마이너스 일 더해서 이 곱해서 이 더해서 마이너스 일을 쓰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. 그리고 계속해서 조립제법을 쓴다는 얘기야. 또 일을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쓰면 내려서 일을 쓰고 곱해서 일 더해서 영 곱해서 영 더해서 일을 쓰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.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또 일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쓴다는 얘기야. 내려서 쓰고 곱해서 쓰고 더해서 쓰면 끝나겠지. 그럼 이 순서대로 이렇게 바뀐 식의 계수가 된다고 했지. 그래서 처음에 일은 앞에 일이 된 거고, 그 다음 일은 다음 차수의 계수, 그 다음 이는 또 다음 차수의 계수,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는 상수항이 된단 말이야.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할 수 있겠지. 이해갑니까?